저희들이 무엇이건데 이렇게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, 당신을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를 모든 세상에서 주워 모은 모든 것들을 해체시키고 빈 그릇을 만들어서 빈 밭을 만들어서 당신의 생명의 씨앗을 뿌려서 당신을 추수하게 하고 또한 당신의 생명을 표현해서 이 땅에 당신이 살아 계신다는 것을 증거하게 하시는지 너무나 감사합니다.
음, 음, 음. 아, 아멘.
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 발걸음들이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지와 생각으로 이끌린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영원한 경륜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을 압니다.
음, 아멘.
우리 앞서서 목사님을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귀한 손길로 빚으셔서 우리 앞에 세우시고 이 사람을 보라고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.
음, 아멘.
그 한 분이 없었다면 우리가 어찌 이 길을 알겠으며
음,
우리가 어찌 이 길을 갈 수 있겠습니까?
음,
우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병든 자였는데 우리 앞에 당신의 아들을 보라고 세우셔서 이 한 분을 통해서 당신의 나라를 이루시려고 인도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이곳 이 청송 땅에 사랑하는 아들을 불러서 많은 과정을 겪게 하시고 그의 마음을 완전히 비워서 당신의 생명의 씨앗을 먼저 심고 그 생명으로 이 청송 땅을 경작할 수 있도록 기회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.
음, 아멘.
오직 당신의 목적은 그리스도요, 그리스도의 목적은 교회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가 만날 때마다, 우리가 입을 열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당신을 증거하고 당신의 아들을 증거해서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
아멘.
오늘 우리의 오고 가는 발걸음이 오직 당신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찬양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또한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오늘 새롭게 자리를 함께한 소라자매에게 더욱더 은혜를 내려주셔서 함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동역자로 삼아주시기를 원합니다.
아멘. 아멘.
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
감사합니다.
아.